한마디 여행 영어.
네, 오늘은 에피소드 2 탑승 수속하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예.
자, 오늘은 이제 짐을 붙일 시간이에요.
네, 짐을 붙일 시간.
네, 비행기 타기 전에 짐을 오늘은 어떻게 붙이는지 우리 연습을 해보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짐 붙일 때 어떻게 말을 해야 되나?
네.
저 짐 부탁합니다. 이러면 안 될 거 아니에요.
<laughs>
그죠?
그죠? 한국어로 하면 안 되죠.
아, please. 아, 근데 이렇게 하면 되겠다. 아, please my luggage.
그래도 되지 않아요?
<laughs> 그럼요.
이번 시간 끝인 거죠, 그럼?
체크인 데스크에서요.
네.
짐 붙일 거 있으세요? 이걸 물어본단
아,
네.
말이에요.
물어보죠.
그죠?
네.
붙이실 짐이 있으세요? 야, 요거를 여러분들이 이야기하실 필요는 없지만 들을 수는 있어야 돼요.
네네.
그죠.
그렇죠. 들어야죠.
알아들어야죠.
알아들어야죠.
뭐라고 할지 한번 <laughs> 우리 초보지만 한번 무작정 한번 들이대 볼게요.
뭐,
한번.
네네.
네. 약간
아, 마주 씨가 할 수 있어요.
붙일.
갖고 있냐고 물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은 do you have?
좋아요. 네. Do you have?
Do you have가 예, do you have any luggage?
너 있어? 너 갖고 있어? Any luggage.
그리고 붙일
그죠? 붙일.
네.
<laughs> 그렇죠.
이게 관건인데, 예, do you have any luggage?
네네.
아하.
거기까지 맞나요?
아, <laughs> 맞아요.
네.
아, 그래요?
<laughs> 네, 앞으로 할 거니까.
To 앞으로 할 거니까 to
아직 짐 안 붙였어요.
네.
붙이다, 붙이다.
붙일 거니까.
이거를
네. 예.
Check.
체크해요.
아, 체크라 그래요.
네. 예. Do you have any luggage to check?
예. 맞습니다.
네.
짐 그러면요, luggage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아, luggage는 안 돼요?
박사님, luggage <laughs> 뭐 괜찮아요?
Luggage 그래야 돼요? Luggage?
네, luggage,
아, lugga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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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baggage, baggage.
Baggage. 또 그냥 뭐 bag 그냥 bag.
왜요?
<laughs> 왜요? 이 luggage는
<laughs> 왜냐고 물어보면 참 그 대답하기 어려우시겠습니다.
그러니까 luggage에서 baggage로만 그 BA로만 바뀐 거네요. 예.
그렇죠. 철자가 그렇죠. 그러네요.
네.
LUGGAG에서
오, 관찰력이 아주 좋아요.
예.
Luggage는 영국 쪽에서 주로 luggage라고 그러고요.
네.
미국 쪽에서는 baggage란 말 많이 쓰는데 뭐
네.
아.
둘 다 다 쓰이니까. 그래서 luggage, baggage인데 일단 당신 가지고 있나요?
예.
이렇게 물어봐요. 그래서 do you have?
네.
그죠?
Do you have
그리고 뭘 갖고 있니? 했을 때 그렇죠.
any luggage?
Any luggage. 그래서 뭐 어떤 짐이라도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어떤 짐 좀 있어요? 이런 뜻. 그죠? 그 다음에 어떤 짐이에요? 붙일 짐이죠.
네.
그래서 그거는 to check이라고 얘기를 하시면 돼요.
네.
예, 뭔가 비행기에 뭐를 실을 때 내 자신을 싣거나 짐을 싣거나 전부 다 checking, 체크한다.
네네. 아,
이렇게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이 표시를 이렇게 하잖아요.
네. 예, 예.
그래서 짐 두 개, 그 다음에 마주, 김마주, 그다음에 정재환 이렇게 체크를 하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체크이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아하. 네. 그래서 이제 Do you have any luggage to check? 이렇게 이제 물어본다, 저쪽에서.
네. 그렇죠.
그걸 이제 알아들어야 되는 거죠.
그럼요. <laughs> 못 알아들으면 이제 발로 쓱 밀어야 돼요, 짐을. <laughs>
발 좀 그냥 좀 얌전히 좀.
그러니까요. 예. 그 발 강의는 좀 삼가 주시고요. 제대로 된 강의를 부탁드립니다.
발강의. <laughs> 여기는 발연기, 여기는 발강의. <laughs> 우리 발진행 <laughs> 정 박사님.
<laughs> 아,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아, 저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마요. 뭐요?
<laughs>
제가 진행이 20년이에요.
20년간 발진행을 해오신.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네, 줄여서 그냥 any luggage to check 하셔도 괜찮아요.
예. 네.
어찌됐든 이런 얘기가 딱 들려온다 그러면 이제 짐 붙일 거 있는지 물어보는 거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Do you have로 시작하는 표현이 굉장히 우리 많이 쓰이기 때문에요.
네.
좀 다른 유형으로 한번 연습을 좀 해볼게요.
네.
친구를 만났는데 뭔가 얘기하고 싶은 게 있는 것 같아. 근데 말은 안 하고 있어요.
네. 네.
자, 그때 뭐라고 하냐면, 야, 너 나한테 뭐 말해줄 거 있어? 너 나한테 뭐 말해줄 거 가지고 있니? 한마디로 말해서 뭐야? 너 가지고 있어?
Do you have
Do you have? 뭘 가지고 있어요? 나한테 말해줄 뭔가? 뭔가?
something?
Something 또는 anything.
Anything?
다 괜찮아요. Do you have anything?
네. Do you have anything?
어떤 거예요? 나한테 말해줄 거죠?
To tell me.
To tell me. 야, 잘한다.
오. 네.
Do you have anything to tell me?
좋습니다.
그렇죠.
예.
대한민국 대표 영어 초보.
대표 영어 초보.
<laughs> 네, 다시 한번. 너 가지고 있니?
Do you have anything to tell me?
뭘 갖고 있어요? 뭐 할? <laughs> To tell me. 그렇죠. 한 번 더.
Do you have anything to tell me?
한 번 더.
Do you have anything to tell me?
그렇죠.
저는 이런 걸 하고 싶네요.
그거를
Do you have anything to give me? <laughs> 요즘 제가 좀 없어요. Do you have anything to give me? 아니면 이제 please give me something. 아, 이게 얘기하면 되는 거죠, 그냥.
Please give.
네.
너를 도와줄 친구 너 있어?
아, 너를 도와줄 친구 너 있어? Do you have a friend?
Do you have any friend?
Do you have any friend? A friend 안 돼요?
A friend도 괜찮은데요.
네.
그러니까 친구라도 뭐 누구 하나라도 그런 느낌으로는 any friend 하시는 게 좋아요.
Any friend가 더 낫다? 예. Any friend.
네.
Do you have any friend to help you?
Help you, 그죠?
You.
한 번 더요, 박사님.
Do you have any friend to help you?
Do you have any friend to help you?
예.
그죠? 이런 문장으로도 쓸 수 있고요.
예.
자, 마주 씨도 한번 해볼게요. 오늘 너 할 일 있어?
Do you have anything to do
To do. 언제? 오늘 하면 today고 오늘 밤 하면요.
today? Tonight?
Tonight. 한 번 더요.
Do you have anything to do tonight?
그렇죠.
Do you have anything to do tonight?
자동 반복이 되네, 이제.
Do you have
네네네.
<laughs>
anything to do tonight?
아무튼 이 영어 이거 공부는요, 이 반복이 생명이에요.
Do you have anything to do tonight?
그렇죠.
네, 한 번 더.
Do you have anything to do tonight?
한 번 더.
Do you have anything to do tonight?
그러니까 오늘 밤에 너 뭐 할 일 있어? 이런 표현 하실 때는 또 Do you have anything to do tonight?
네.
이런 식으로 물어보시면 되겠죠.
네.
그죠?
네.
식료품점에서 살 게 너 좀 있어?
아, 식료품점 저거잖아요. Grocery store.
Grocery.
맞아요.
Do you have anything to buy at a grocery store?
<laughs> A예요, the예요?
어예요?
선택을 하세요.
더.
The로 해야 되나 여기서는?
아, 없어도 되지 않을까요?
Do you have anything to buy at a grocery store?
<laughs> 빼고.
띄워버렸어 그냥.
아, 빼고.
예, 띄워버렸어요.
아, 뭐 어차피 잘 안 들리니까.
예,
예. 뭐 여기서 a도 되고 the도 되는데 the가 조금 낫겠어요.
예,
맨날 다니는 이제 식료품점이 머릿속에 있으면 오, 야, 거기 지나쳤는데 거기서 뭐 살 거 있어?
네, 예, 네네네.
이런 맥락이면 the를 쓰시면 좋고.
네.
서로 알고 있는 그 grocery store를 얘기할 때는 the를 붙이는 거고.
그렇죠. 맞습니다. 네. 어디든 상관없을 때는 그냥 at a grocery store 이렇게 하실 수도 있고요. a를 쓰실 수도 있고.
네네.
아, 그럼요.
그럼 뭐 제가 틀린 건 아니네요.
예.
근데 막 표정은 마치 뭐 틀려가지고 뭐 지적하는 것처럼.
그러니까.
그 식료품점에서 뭐 살 게 있니?
네. Do you have anything to buy at the grocery store?
한 번 더요.
Do you have anything to buy at the grocery store?
오케이. 마주 씨, 그 슈퍼마켓에서 뭐 살 거 있어?
Do you have anything to buy at the supermarket?
그래. 아, <laughs> 우리말하고 영어 같이 나왔어.
왜요?
섞였어요, 지금. Great하고 그래 이거하고 섞였어, 지금.
예, 섞였어요.
나 다 알아듣잖아요.
예. 그러니까. 아, 예.
예. 제가 진행이 20년이거든요. 예. 예.
발진행 20년.
갑자기 공부하기 싫어지네요.
저 마주 씨가 한번 대답을 해보세요. Do <laughs> you have any luggage to check?
Yes, I have. Yes, I have.
I have 해도 되고요.
Do.
그렇죠. Do you로 물어봤으니까
네.
Yes, I do.
Yes, I do 하시는 게 더 좋아요.
네.
오케이.
아, 네.
그렇게 대답하고 나면 또 물어봐요.
예.
짐이 있다 그랬으니까 이제 몇 개, 붙이실 짐이 몇 개 있으세요? 이런 질문이 있겠죠.
아, 네네.
그죠? 그러니까 짐은 몇 개를 붙이길 원하십니까? 이런 질문을 할 거예요. 영어로 하면요, 이런 거예요. 얼마나 많은 짐을 당신은 붙이길 원하십니까?
네.
얼마나 많은? How many
예.
How many
do you want
How many?
do you want to check?
to check?
정답.
오, how many?
<laughs> 얼추 정답. How many라고 하셔도 되죠.
네네. 예, how many?
원래는 이제 우리 여러분 how many bags라고 하시면 좋죠.
네.
네.
그러니까 이때는 baggage나 luggage보다는 how many bags, 가방이니까
How many bags
네네네.
복수죠. 그러니까 how many bags. 그다음에 do you want? 당신을 원하십니까? 뭐 하기를 to check.
to check?
한 번 더.
How many bags do you want to check?
한 번 더.
How many bags do you want to check?
네.
처음에 그 마주 씨가 할 때는 이제 how many do you want to check?
Do you want이라고 바로 했어요. 예.
네.
요것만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래도 되는 거죠, 되기는.
그렇죠.
그런데 이제 how many bags 이렇게 하는 게 더 이제 정확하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how many bags라고 하는데 그걸 그냥 줄여갖고 얼마나 많은 걸 당신은 붙이고 싶습니까?
네.
이렇게 가는 거죠.
네네.
예.
예.
그래서 how many bags까지요. 박사님 한번 해보세요.
네. 예. How many bags do you want to check?
그죠? How many bags? 이 짐을 몇 개 붙이시길 원하세요? 얼마나 많은 가방을 체크하길 원하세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정보는 사실은 그죠?
Bag이죠.
몇 개요?
네네.
네, many.
이러면 되잖아요. 몇 개세요?
네네.
이거잖아요. 몇 개세요? 이게 바로 영어로 뭐예요?
How many?
How many? 그다음에 몇 개의 가방인가요? 그러면은 그렇죠.
How many bags?
그래서 제일 중요한 내용이니까 그게 영어에서 제일 먼저 나오는 거죠. 그렇죠.
아하.
그래서 한마디로 뭐 <laughs> 그렇죠.
How many bags?
How many bags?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어요, 실제로.
네.
그죠? 질문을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아, 그분이 그냥 how many bags?
그럼요.
그렇죠.
아, 그러네요.
네, 그러네요.
제일 중요한 게 한마디이기 때문에 우리가 한마디 여행 영어잖아요.
네네네.
그죠?
예, 예.
그게 제일 중요하다.
아.
네. 많이 쓰이는 문형이기 때문에요.
네.
또 단어만 살짝 바꿔가지고 여러분 여행 아니라 일상에서도 쓰실 수 있도록 한번 연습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네. 네.
박사님, 마주 씨부터 또 우리
네네네.
네, 쉬운 거.
초보부터
예.
예.
쉬운 거. 얼마나 많은 책을 너는 읽기를 원하니?
How many books do you want to read?
그렇죠. To?
Read.
응?
Read.
<laughs> Read면 이건 이끌다가 돼.
맞아요.
그럼 어떻게 발음할까요?
Read.
Read.
좋아요.
아, how many books do you want to read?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R 발음을 하실 때는요, 입을 이렇게 내셔야 돼요. 이렇게 내고 read.
입맞춤 하듯이.
<laughs> 네, 입맞춤 하듯이.
Read.
아니, 뭐가 오래됐다는 거예요, 지금?
너무 오래됐다.
네. 자, 넘어갑시다.
제가요.
<laughs> 자, 넘어가고.
네, read입니다.
자, how many books do you want to read?
까먹었어요.
네.
네.
Do you want to read?
Read.
Read.
오케이, 좋아요. 지금 딱 좋아요.
까먹었어요.
한번 해봅시다. 자, 얼마나 많은 책을 당신은 읽기 원하십니까?
How many books do you want to read?
<laughs> 그 read보단 나아요. 아까보단.
How many books do you want to read?
지금 좋았어요. 여러분, 이 R 발음은 여러분 마주씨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네. 우리 박사님 한번 어떻게 하시는지 한번 들어볼게요.
<laughs> 자, how many books do you want to read?
이번에 괜찮았어요. 좋았어요.
아니, 그러니까 이 방법은 이렇게 입맞춤 하듯이 입을 이렇게 쭉 내밀면서 read. 이 방법은 가르쳐 드려야 돼, 맞아.
네. 그러니까 우라는 느낌으로요. 우 하고 내미시고 발음은 우라고 안 하셔도 되고요.
네.
그냥 우 거기서 read.
네.
Read.
네, 그래서 연습할 때는 우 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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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발음 힘들어요.
그렇죠. 우리나라 사람들 특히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은 진짜 힘든 발음이에요, 사실.
예. 네. 예.
네. 박사님께 좀 어려운 문장으로 또 여쭤보겠습니다.
네. 예.
진짜 어렵습니다. 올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고용하려고 하십니까?
아, how many people
박사님이 사장님이에요. How many people을
do you want?
do you want? 일단 원하십니까? 뭐 하길 원해요?
Do you want to hire
To 앞으로 할 거니까 hire 고용할 this year.
this year?
정답.
저는 고용하다 해서 막 employ 막 이런 생각 들었거든요.
예.
Employ.
네, 그것도 가능하잖아요.
그것도 괜찮아요.
To employ.
그것도 가능해요?
네.
그것도 가능하죠.
네.
Hire.
네.
H-I-R인가요?
맞아요. 마주씨 한번 해볼까요?
Do you?
아니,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몇 명이야? 몇 명? 몇 명?
How many people do you want to hire this year?
How many people? 오케이, 좋습니다.
Do you hire? 이건 안 되죠.
Do you hire 하면은 얼마나 고용하세요? 이런 거고 앞으로 할 거니까요.
네네네.
Do you hire보다는 are you going to hire? 요거 쓰면 더 좋겠네요.
네네.
아, how many people are you going to hire?
Are you going to hire?
맞아요.
오.
한번 해보실래요, 마주씨?
How many people are you going to hire this year?
그러면은 더 좋죠. 그러니까 새해에 올해 계획을 얘기할 때는 are you going to hire 하시면 되고 박사님도 한번 해보세요.
네네. 네네. 네.
How many people are you going to hire these people this year?
제일
This year.
Yeah, how many people?
취약하신 are you 발음.
네, are you? 근데 제가 are you가 좀 약해요.
전 국민이 따라 하실 것 같아.
이건 정말 안 되는데 이거
Are you going to?
Are you going
<laughs>
따라하시면 진짜.
to? How many people are you going to hire this year?
괜찮아요. 네, 맞습니다.
I am going to hire many people as much as possible.
I'm going to hire as many people as possible. 이렇게 가셔도 좋아요.
I'm going to hire as many people as possible.
네, 그게 딱 좋습니다.
진짜 저는 선생님 그 영어 실력은 정말 최고고 다른 발음도 너무 좋은데 진짜 are you 이거는 정말 최악이에요.
우리는 이제
정말 이것만 안 따라 하셨으면 좋겠어요. 다른 분들은.
괜찮아요, 박사님. 힘내세요.
그냥 이 how are you 이거 늘 하잖아. 예를 들면요. How are you 이거 늘 하는데도 근데 이 are you가 are you 이게 잘 안 돼. 진짜 아, 미치겠어요. 네, 자 그러면 이렇게 유종의 미를 거두면서 네, 여기서 이제 오늘 그 에피소드 2 네, 탑승 수속하기 두 번째 시간 네, 정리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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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Are you로 정리하겠습니다.
네.
<laughs>
자, 오늘도 아무튼 뭐 많이 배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김마주 씨 수고하셨고요. 네. 아, 왜냐하면 제가 이게 진행이니까. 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 또 기대해 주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